안녕하세요. 알기 쉬운 보건복지 용어쇼 MC아리입니다. 오늘이 네 번째 시간이죠. 지난 시간에는 약봉투의 보건복지 용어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어떠셨나요? 이제 약봉투를 보시면 이거 나도 좀 안다 하는 거 맞죠? 시작 전에 제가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알기 쉬운 보건복지 용어쇼 라이브 방송 중간중간에 제가 자, 공유 타임입니다 라고 말씀드렸을 때 공유를 해주시고요. 댓글을 달아주신 분께는 바나나 맛 우유를 드립니다. 예, 그럼 지금 한번 해볼까요? 알기 쉬운 보건복지 용어쇼, 줄여서 알용쇼 네 번째 시간 시작합니다. 먼저 공유 타임 한번 해볼까요? 자, 공유 타임입니다. 지금 방송을 공유해주신 선착순 10분께는 바나나 맛 우유를 드립니다. 공유해주신 분들 공유 댓글 달아주세요. 한번 볼까요? 네. 그럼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배운 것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지난주에 설명드렸다시피 한번 여기 잘 보이는지 볼까요? 잘 보이나요? 네. 지난주에 배운 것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지난주에 설명드렸다시피 여러 약을 섞어서 조제한 것을 바로 약제라고 하는데요. 예, 제 얼굴이 눈만 보이네요. <laughs> 예, 그러니까 약제비, 그러니까 환자가 약국에 지불하는 약값은 보험이 적용되냐 적용되지 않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급여, 비급여로 나뉘는데요. 급여에는 다시 국민건강보험공단, 국가와 같은 보험자와 환자 본인이 의료비를 나눠서 분담해서 내게 되는데, 이 보험자 부담금과 환자 본인이 일부를 부담하게 되는 본인 부담금이 있죠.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이 이건데 기억나시는지요? 예, 그럼 약국에 가서 실제로 내가 환자 본인이 부담하게 되는 돈을 오늘 문제로 한번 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약국에 가서 실제로 내가 환자 본인이 부담하게 되는 돈은 아래 약제비 중에서 이 부분에서 어느 부분과 어느 부분이 될까요? 객관식입니다. 선착순으로 댓글로 정답을 남겨주시는 10분께는 바나나 맛 우유를 드리겠습니다. 1번 본인 부담금, 2번 본인 부담금 더하기 비급여, 3번 비급여. 정답은 어떻게 될까요? 네, 정답은 2번입니다. 2번 본인 부담금 더하기 비급여가 환자 본인이 부담하게 되는 돈이 되겠죠?
정답에 참여해주신 분들 모두 고맙습니다. 그럼 다음 본격적으로 4편 시작해 볼게요. 지난 시간에는 약봉투의 보건복지 용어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박태준님께서 병원 의료비의 경우에도 약제비와 비슷하게 적용되는지 하고 댓글로 문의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주제가 선정된 박태준님께는 오늘의 경품이죠. 바나나맛 우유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4편 진료비 영수증을 읽어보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병원에서 진료를 받은 후에 병원비를 내죠. 그리고선 진료비 영수증을 받아볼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 진료비 영수증 자세히 보신 적 있으세요? 예, 진료비 영수증 보면 항목이 아주 이렇게 한번 이쪽 한번 비춰줄까요? 네, 자잘하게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뭐가 뭔지 도대체 모르겠고, 그래서 결국 얼마란거야? 하고 진료비 영수증 접어가지고 가방에 쑥 집어넣으신 적 있으시죠? 그래서 진료비 영수증 이렇게 복잡하게 보이지만 저 MC아리와 함께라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지난 시간에 알아본 약봉투의 약제비 영수증처럼 우리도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진료비 영수증을 이렇게 찬찬히 살펴보면 진료비가 어떤 항목으로 어떻게 계산된 건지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너무 글이 잘 안 보일 수 있죠? 여기 한번 볼까요? 네. 네, 잘 보이나요? 네. 혹시 제 얼굴이 가려도 글이 잘 나오면 됩니다. 네. <laughs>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영수증 찬찬히 살펴보면 진료비가 어떤 항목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보이는데요. 맨 위에는 보시는 것처럼 외래와 입원, 진료기간, 야간 및 공휴일 진료 등 그냥 평범한 것들이 적혀 있어요. 일반적인 사항이고요. 다음으로 저희가 설명해 드릴 거는 항목에 급여와 비급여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대부분의 국민이 국민건강보험에 가입되어 있다고 전제한다면 급여는 건강보험을 적용할 항목이다. 비급여는 건강보험을 적용하지 않을 항목이다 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네. 그럼 한번 지금쯤 여러분들 어떻게 지금 잘 하고 너무 많이 나와 있어요. 그쵸? 카드 결제하고 받은 영수증만 봅니다. 예, 저도 그래요. 그런데 오늘 이 시간 이후부터는 저희 꼼꼼히 볼 수 있게 한번 해보죠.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급여 항목부터 볼까요? 잘 보이나요? 네. 건강보험이 적용된다고 하면 보통 건강보험공단과 환자 본인이 나눠서 의료비를 서로 나누어서 부담을 해요. 그래서 이중 환자 본인이 부담하게 되는 돈을 본인 부담금이라고 하고요. 여기 이렇게 나와 있죠. 네. 건강보험공단이 부담하게 되는 돈을 공단 부담금이라고 합니다.
네, 잘 보이나요? 예, 고맙습니다. 몰랐던 내용 감사해요. 예, 저도 고맙습니다. 잘 봐주셔서. 이렇게 잘 나와있죠? 급여 항목 중에서 네, 이렇게 제가 설명을 다 드리려고 하는데 너무 복잡해서 제가 직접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아서 진료비 영수증을 끊어왔습니다. 이 부분이 제 부분인데요. 네, 예, 이 부분이 제 부분인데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급여 항목 중에서 진찰료와 주사료를 여기 보시면 3,700원을 부담했네요. 이게 본인 부담금이고요. 건강보험공단은 동일한 항목으로 8,700원을 부담했고요. 네. 그런데 우리 여기 좀 생소한 용어 보이죠? 전액 본인 부담. 네. 여기서 전액 본인 부담이라고 쓰여 있는 이 녀석은 뭘까요? 네. 아까 제가 분명히 급여에는 보험이 적용되는 항목이라고 했는데 급여 중에서 전액 본인 부담이라니. 그쵸? 이거 정말 일반적이지 않은 경우인데요. 일반적인 상황이라면 당연히 보험에 적용되는 것이 맞는데요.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로 인해서 범죄 행위, 고의의 사고 등과 같이 아주 예외적인 경우에는요, 보험이 적용되는 항목일지라도 건강보험공단이 의료비를 지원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네, 여기까지 혹시 네, 화질이 지금 잘 나오고 있지 않나요? 한번 봅시다. 네. 지금은 화질이 괜찮나요? 피디님? 네, 좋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어떠신지요? 지금까지 우리가 숨가쁘게 설명을 해왔는데 잠깐 쉬어가는 타임. 그럼 공유 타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한번 해보셨죠? 자, 공유 타임입니다. 지금 방송을 공유해 주시는 분들은 선착순 10분께 바나나와 우유를 드립니다. 공유해 주신 분들, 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화면 이상해요. 화질이 얼마인지만 좀 봅니다. 이거 이게 뭐야? 네, 지금 문의해 주신 것도 같이 보고 시작할까요? 지금 공유해 주신 분들 고맙고요. 저희가 공유해 주신 분들께 선착순 10분께는 바나나맛 우유를 드립니다. 다음은 보험이 적용되지 않는 의료비인 비급여 항목인데요. 네. 이렇게 지금 아까 복잡한 진료비 영수증 중에 이렇게 비급여 항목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잘 보이게 제 경우로 한번 볼까요?
네. 비급여라고 한 거는 지난 시간에도 배웠는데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비급여는 건강보험에 적용을 받지 못하니까 환자 본인이 의료비의 100%를 모두 부담하게 되는 겁니다. 여기 보이는 선택진료, 이게 대표적인 비급여입니다. 선택진료비란, 네, 한번 볼까요? 잘 보이나요? 네, 이게 맞습니다. 선택진료비란 병원급 의료기관에서 의사 면허 15년 이상, 치과의사, 한의사, 전문의 자격 10년 이상 등의 의사 선생님께 진료를 받을 때 수술, 검사 등 8개 항목에 대해서 건강보험 진료 비용의 15에서 50% 정도를 추가로 더 환자에게 청구하는 비용입니다. 즉, 병원의 선택진료 의사에게 진료를 받게 되는 경우에 선택진료에 대한 금액을 환자 본인이 모두 부담하게 되는 돈입니다. 그런데 이거 솔직히 좀 너무한다 싶죠. 예를 들어서 어떤 종합병원에 갔더니 의사 선생님들이 거의 다 선택진료 의사에 해당되거나 진료를 볼 수 있는 의사는 선택진료 의사밖에 없다라고 하는 경우가 종종 있죠. 환자 본인이 말 그대로 의사를 선택하는 것이 아닌데도 선택진료비를 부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정부는 선택진료비의 금액 자체를 낮추고 선택진료 의사의 비율도 낮춰서 환자분들이 부담을 덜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병원 내에 선택진료 자격을 갖춘 의사가 많다 할지라도 병원에서 3명 중 1명만 의사로 지정할 수 있도록 그 비율을 조정한 것이 선택진료비입니다. 선택진료 제도입니다. 네. 혹시 지금까지 어떻게, 네. <laughs> 네, 지금까지는 선택진료 비싸죠. 안 하고 싶어도 어쩔 수 없고. 그래서 정부에서 보다 많이 지원을 할 수 있도록 점점 개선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잘 지켜봐 주세요. 네. 그리고 비급여 항목 중에서 우리가 한번 다시 볼까요? 아, 죄송합니다. 비급여 항목 중에서 여기 써있는 선택진료 위에, 죄송합니다. 판넬이 아주 많네요. 예. 비급여 항목 중에서 선택진료 이외라는 것은 네, 1인실, 2인실 같은 상급병실이라든지 국민 건강에 필수적이지 않은 의료비를 모두 포함하는데요. 이 필수적이지 않은 의료비란 우리가 흔히 말하는 비급여 항목으로서요. 말 그대로 미용시술, 성형수술처럼 국민 건강에 필수적이지 않은 의료비를 말하는데요. 예를 들면 뭐 병원에 갔는데 단순 피로, 그다음 감기 몸살인 경우에 뭐 병원에 가면 영양제 같은 거 많이 처방하죠. 이런 경우에도 이런 항목으로 포함됩니다.
제 경우를 보면 제가 지난주에 침 삼킬 때마다 너무 목이 아파서 동네 의원에 갔어요. 근데 의사 선생님께서 편도선에 염증도 나고 부어있는 상태라고 하더라고요. 죄송합니다. 사실 제가 그때 수면 부족에 좀 컨디션이 상당히 좋지 않은 상태였어요. 그래서 병원에 가서 주사도 맞고 링거로 수액과 영양제 주사도 같이 처방받고 처치를 받았습니다. 여기서 보면 이게 바로 그때 제가 병원에 내원했을 때 받은 진료비 영수증입니다. 네. 그때 저희 경우는 바로 그 수액과 주사제가 주사료 약품비 15,000원으로 선택 진료료 2회 항목으로 필수적이지 않은 의료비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이쪽 한번 보이시나요? 이 부분이 제가 했던 비급여 항목입니다. 다음으로 여기 진료 한번 다시 진료비 영수증 볼까요? 진료비 영수증 보면요, 맨 아래쪽에 상한액 초과금이라고 있습니다. 지금 거기선 너무 안 보이죠? 짜잔. 네, 다시 한번 판넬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이쪽에 보면 상한액 초과금이라고 있는데요. 이게 어떤 얘기일까요? 이것도 무엇을 의미하는 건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본인 부담 상한제라고 있습니다. 의료비로 너무 많은 돈을 쓰게 되면 가정 형편이 좀 어려워지죠. 그래서 정부에서 많은 돈을 병원비로 써야 하는 경우에 일정분의 초과된 금액을 환자에게 다시 돌려주는 것입니다. 환자가 1년간 부담할 수 있는 본인 부담금에 상한액의 최고 금액을 이렇게 정해놓고요. 내가 만약 그 금액보다 많은 돈을 본인 부담금으로 쓰게 되면 그 금액은 어디서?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부담하겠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본인 부담 상한제입니다. 네, 여기까지 혹시 이해가 가셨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댓글 정말 많이 올려주셨는데요. 네, 알겠습니다. 다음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럼 앞서 말씀드린 본인 부담 상한제를 예를 들어서 설명해 보겠는데요. 만약 어떤 환자가 있습니다. 이 환자가 동일한 의료기관에서 이제 한 병원에서 진료를 받아왔는데요. 1년간 진료비 중 본인 부담금이 본인 부담 상한액의 최고 금액인 올해 2007년 기준입니다. 514만 원을 초과했다고 가정해보죠. 네. 이렇게 되면 환자가 방문한 이 병원은 해당 그 초과된 금액에 대해서 환자에게 직접 이 돈을 내세요 하고 청구하지 않고요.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청구해서 받게 됩니다. 네, 이것이 바로 진료비 계산서 아랫부분에 있는 상한액 초과금 중에서 사전 정산의 경우입니다. 네, 진료비 영수증 하단에 상한액 초과금이 바로 나오는데요. 이것이 바로 이 내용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초과된 금액을 환자 본인에게 돌려주었는데 다시 환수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 좀 억울하다 싶죠. 네. 이런 경우는 결핵과 같이 국가에서 결핵 환자 본인 부담금을 전액 지원해 주었는데 또 중복해서 본인 부담 상한액으로 환급받았거나 아니면 의료에 재심사하는 경우에 이의 신청이 들어가는 경우에 진료비 변경 사유에 해당하는 이런 등등에 되는 경우는 환급받은 돈을 다시 돌려줘야 됩니다. 네. 그래서 그럼 우리가 이거 좀 이렇게 말하면 도대체 어떤 거야 하면서 모르실 수 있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또 다른 경우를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한 해 동안에 여러 병원을 이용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 올 봄에 무릎에 문제가 생겨서 A 병원에서 인공관절 치환술을 받고요. 또 연말에 갑작스럽게 뇌졸중으로 B 병원에서 수술 이렇게 진료를 받게 된 경우에는 우리가 아파서 이렇게 병원을 가게 되죠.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적용되는지 한번 볼게요. 네. 이렇게 환자가 아파가지고 여러 병원에서 진료를 받으면 당연히 의료비가 부담이 되겠죠. 그래서 1년 동안 본인 부담금이 일정 기준의 금액을 넘어설 경우에는요, 국민건강보험공단이 알아서 그 금액을 환자에게 다시 돌려줍니다. 근데 이 초과된 금액은 언제 돌려주냐? 다음 연도 8월에 돌려줍니다. 이것이 바로 사후 정산이 되는데요. 환자 본인이 본인 부담 상한액을 계산해서 직접 얼마 주세요, 얼마 주세요 신청하지 않아도 알아서 국민건강보험공단이 계산해서 돌려줍니다. 네, 좀 편리하겠죠. 결론적으로 본인 부담 상한제는 환자의 소득 수준에 따라서 고액의 진료비 부담을 좀 덜어주는 제도입니다. 1년간 건강보험 본인 부담금이 일정 기준의 상한액을 넘어설 경우에 그 초과된 금액을 환자에게 다시 돌려주는 것을 말합니다. 자, 지금까지 한번 볼까요? 어느 정도 반응이 있는지. 네. 네, 좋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제가 이렇게 길게 설명을 드렸는데 결론은 딱 한 가지입니다. 예기치 못한 병으로 병원비가 너무 많이 나오면 우리 가계에 정말 부담이 되겠죠. 그래서 1년간 얼마 이상의 돈이 나오는 경우 그 나라에서 정해놓은 상한의 금액이 있습니다. 그 금액을 넘어서는 경우에는 이 돈은 모두 국민건강보험공단이 부담한다 하는 것이 본인 부담 상한제입니다. 자, 이게 포인트죠. 네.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정리한 최종 금액이 오른쪽에 여기 다시 한번 볼까요? 오른쪽에 이렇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네, 오른쪽에 정리했는데 항목들이 좀 너무 많죠? 그래서 제 경우를 다시 제 판넬로 들어왔습니다. 제 경우로 다시 한번 화면에 보여주세요. 네, 그럼 제 경우를 볼까요? 여기 진료비 총액에 제가 낼 진료비에서 진료비 총액이 어떻게 계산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건강보험이 적용된 이 총금액, 급여에서 총금액과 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은 금액, 이 비급여의 총금액을 더한 금액이 바로 진료비 총액이 됩니다. 그럼 막상 내가 병원에 가서 얼마의 진료비를 부담하면 될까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이쪽에 혹시 노란색 보이시나요? 이 부분이 제가 부담하게 될 돈인데요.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급여 항목에서 본인 부담금과 아까 얘기한 급여 중에서 전액 본인 부담 사유가 발생되는 경우가 있죠. 네, 그 부분과 또 비급여 항목을 더한 금액이 내가 부담하게 될 진료비가 됩니다. 그래서 제 경우로 보면은 네, 이 18,700원이 제가 그날 부담하게 된 진료비였습니다. 네. 그럼 한번 여러분 잘 이해해 주셨는지 문제를 한번, 두 번째 문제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문제 잘 나오나요? 네. 예기치 못한 질병 등으로 병원비가 너무 많이 나온 경우에 과다한 의료비 지출로 인해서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의료비가 일정 기준의 금액을 넘어서게 되면 그 초과한 금액을 환자 본인에게 돌려주는 제도는 무엇일까요? 객관식입니다. 네, 1번 의료비 초과제, 네, 2번 본인 부담제, 3번 본인 부담 상한제. 네, 정답 지금 올려주고 계신데요. 선착순으로 정답을 올려주신 10분께는 바나나 맛 우유를 드립니다. 정답은 뭐죠? 네, 정답은 본인 부담 상한제죠. 예, 3번 맞습니다. 네, 정답 많이 올려주시고 계시네요. 네. 이어서 바로 쭉쭉 이어서 세 번째 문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역시 댓글에 정답을 올려주신 선착순 10분께는 바나나 맛 우유를 드립니다. 2주 전에 제가 동네의원에 가서 진료받았는데 제가 지불한 진료비의 계산식이 어떻게 될까 한번 알아볼게요. 네. 보험이 적용되는 급여 항목 중에서 일부 본인 부담금 등 이 본인 부담금과 전액 본인 부담금의 뭐뭐뭐를 합한 금액이 바로 내가 부담하게 될 진료비가 됩니다. 보기를 드리겠습니다. 1번 비호감, 2번 비급여, 3번 비진료. 정답은 몇 번이죠? 네, 정답은 네, 바로 2번이죠. 2번 비급여가 되겠습니다. 오, 정답 많이 맞춰주시고 계시네요.
지금까지 진료비 영수증에 있는 보건복지 용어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진료비 영수증 복잡해 보이는데 하나하나 살펴보면 그리 어렵지만은 않아요. 근데 이 항목 중에서 우리가 좀 생소하게 들어본 용어도 있고 그동안 좀 뉴스에서나 아니면 많이 들어본 용어가 있기도 하죠. 네, 하지만 정확히 무슨 뜻인지는 이해가 잘 안 갔었는데 오늘 시간을 통해서 잘 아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또 본인 부담 상한에 관련 정책이나 서비스 그리고 병원에서 받은 비급여 항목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께서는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콜센터 국번 없이 1644-2000번입니다. 예, 전화를 하시면 상담 문의를 받으실 수 있고요. 그다음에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홈페이지에서 급여, 비급여, 그다음에 진료비 정보 등 확인 신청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자, 마무리 시간이 다 되었네요. 오늘은 좀 방송 시간이 좀 길었죠. 네, 내용이 좀 많이 복잡하고요. 항목도 많아서 설명드릴 부분이 많았습니다. 네. 알기 쉬운 보건복지 용어쇼에서 저 MC아리가 설명해 주었으면 하는 용어를 댓글로 달아주시면 다음 시간에 선정된 용어를 말씀하신 그분께는 그날의 퀴즈 경품을 드릴게요. 궁금했던 보건복지 용어, 알고 싶었던 바로 그 용어 댓글로 달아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공유 타임하고 시작할까요? 지금 마지막 이 방송을 공유해 주시는 선착순 10분께 바나나 맛 우유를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앞으로 저희가 또 몰라서 못 받으시는 서비스가 보건복지 서비스가 없는 날까지 알쏭달쏭 보건복지 용어쇼 함께 할게요. 자, MC아리와 함께하는 고품격 라이브 방송 알기 쉬운 보건복지 용어쇼, 다음 방송은 6월 7일 수요일 오후 2시입니다. 네, 지금까지 알기 쉬운 보건복지 용어쇼 MC아리였습니다. 오늘이 제일 행복한 하루 되세요.